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그 여기 임시보호한 아이가 입양이 됐다고 해서 연락받고 왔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저희 다로가 전 라일이, 현재 다로입니다.
아, 야.
지금은 이제 앞니가 다 빠지, 조금씩 빠지고 있어요. 사 개월이 넘은 것 같아요.
와, 깜짝이야. 저희가 지금 얘를 한 팔 개월 정도 만에 보는 것 같거든요, 거의.
맞아요.
근데 여전히 거부 많네요.
이 집에 낯선, 사, 낯선 사람들이 오는 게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기억 안 나? 다로야?
하루에 라일이라 불러줘야 되니? 바로. 너무 떠는 거 아니야?
이게 원래 이 정, 저 정도 아닌데? <laughs> 그래서 진짜 많이 까부는데 사람 있을 땐 잘 안 까불거든요.
응.
그래서 사람들이 오해해요. 조용한 강아지라고.
음,
밖에 나가면 근데 산책하면은 아마 달라질 거예요.
어.
다로야!
아빠 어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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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다로 이리 와.
각오는 쉽고 눈치는 보이고.
눈치 보였어. 눈치 보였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다로 보호자 윤여민이라고 합니다. 다로를 입양한 지는 팔월에 했으니까 한 사 개월 정도 됐고요. 다로랑 열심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막 강아지를 너무 좋아해서 한때 그 유기견 입양 카페에 많이 다녔었어요. 그 한 마리 한 마리의 사연이 되게 어, 뭔가 가슴 아프고 딱 그거를 느끼고 있을 때 제 인스타 피드에 그 딱 다로 사진이 이렇게 올라왔었거든요. 그래서 어? 너무 이쁘다 하고 딱 들어가서 바로 연락을 드렸죠. 딱 사진을 보고 계속 꿈에서 다로랑 어디를 놀러 가는 그런 꿈이 계속 나와서 진짜 그냥 이렇게 내리다가 첫눈에 반해가지고
바로 태연 작가님 기억하던가요?
작가님 작업실에 한번 놀러 간 적이 있는데 많이 어색해 하더라고요. 그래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호의적으로 다가가서 냄새도 맡고 했는데 다가오면 피하거나 저만 쫓아다녀서 작가님이 조금 서운해 하셨습니다. <laughs> 이 소심한 성격을 좀 고쳐보려고 처음에 적응하는 한 달 빼고 나머지 두 달 정도는 애견 카페에 매일 갔던 것 같거든요. 그래도 사람이랑은 조금 좀 그렇더라고요. 이게 제가, 제가 이제 낯선 사람들이랑 유대감을 쌓게 했던 비장의 무기거든요.
고양이
뭐야?
네, 고양이 장난감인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이걸로 친해지셨거든요, 다로랑.
그래요?
에이, 이, 이.
여기서 저희가 한번 해보면
어, 네. 그럼 해주시면 아마 할 것 같기는 한데 안 할, 안 할라나?
바로 이거 보세요. 보고 싶지? 바로 아, 바로요?
뭐가 있을까요? 제가 진짜 귀엽다고 생각하는 게 그거 졌었거든요.
우와, 우와.
제가 요거 했을 때 진짜 귀여워가지고 제가 정신을 못 차렸거든요.
아, <laughs> 귀여워.
패딩도 진짜 많고 하네스도 진짜 많거든요. 제가 그런 걸 너무 좋아해서.
음,
이렇게 친해지기까지 얼마나 걸리셨다고 했죠?
하, 다로가 저한테 마음 여기까지 한 달 이상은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도 부르면 오고 할 수 있었던 정도가 한 달 이상 조금 걸려서 좀 친해졌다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저는. 다로가 진짜 이쁜 구석이 많은데 다 얼음 돼가지고 안 나오네요. 옷 입을 때도 얼굴 쏙 하고 넣어주거든요. 앞에 구멍 이렇게 있으면 다로가 여기다 얼굴을 쏙 하고 넣을 때가 있- 있는데
귀여워.
산책하자.
아예, 아예 얼음이네요.
산책하자.
쏙.
산책?
네, 다로가 나가면 뛸 수도 있어요.
아, 네네, 괜찮습니다.
괜찮을까요? 네, 저 아마 뛰는 타이밍이 있을 거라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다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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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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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올라갈 거지? 여기 강아지들이 진짜 많아서 다로가 진짜 냄새 맡는다고 들어가서 안 나올 때가 있어요. <laughs> 저기 안까지 들어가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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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강아지들이 자주 나타나거든요. 강아지 친구들이 자주 와서 여기서 이렇게 지켜봐요. 친구들 어디 없나, 네, 친구들 어디 없나 한 번씩 이렇게 한 번씩 지켜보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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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로가 그런 입양에 대한 아픔이 있었다는 걸 얘기 들었을 때 좀 어떠셨어요?
애기들이 강릉보호소에 들어와가지고 아마 다섯 마리 갓난 아기들을 구조하셨는데, 근데 엄마는 포획을 못했고 너무 도망다녀가지고 얘네들만 이제 구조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둘을 데리고 와서 입양을 바로 일주일 후에 갔었는데 그쪽 입양자분들 사정으로 인해서 다시 한 달 만에 저한테 돌아왔습니다. 원래 저 잘 따랐었는데 한 달 만에 또 환경이 바뀌어서 그런지 애들이 많이 소심해졌어요. 속상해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다로 입양 신청을 하자마자 다음날 오전에 바로 전화를 주셨어요. 제 개인 핸드폰으로. 다로에게는 이런 아픔이 있는 강아지다 라고 설명을 딱 해주셨을 때 어, 속으로는 좀 내가 정말 잘 할 수 있을까? 어떻게 또 많은 걸 배워 나가야 되지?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면서도 진짜 꼭 데리고 와서 좋은 경험 시켜주고 싶다. 어, 여기, 여기저기 놀러도 다니고 뭔가 맛있는 것도 먹어서 살도 좀 찌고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그냥 계속 제 머릿속에 맴돌았던 것 같아요. 일을 아예 못할 정도로 계속 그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전 임시보호자인 김태현 작가님께 한마디 남겨주실까요?
작가님, 제가 어, 지금 다로가 이런 모습을 보이지만 <laughs> 다로는 실상 그렇지 않답니다. 다로 정말 잘 지내고 있고, 제가 정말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는 저한테 좋은 인연 닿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다로랑 좀 어떻게 지내고 싶으세요?
저는 다로한테 더 많은 세계를 보여주고 싶어요. 제가 여기저기 여행 다니고 경험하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많은 길을 같이 걸어가 보고 싶습니다. 최종 목표는 다로와 그 강아지 달리기 대회에 나가는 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
네.
할 수 있지?